와, 대창 얼마만이야? 우와. 대창.
음, 음.
맛있어? 음! <laughs>
하나 더 시켜야 되나, 대창?
너무 맛있어.
대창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?
그니까. 뭐야? 이렇게 맛있어?
오, 이런 대창 오랜만인데?
진짜 맛있다.
음.
뭐야?
우와.
음.
왜 베스트인지 알겠는데?
응. <laughs> 한 입 먹고 깜짝 놀랐네.
아니야, 대창이 그냥 입에서 녹아버렸어.
응, 사라졌어요.
우와, 나 대창 느끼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?
매콤하게 되어 있어서 지금 진짜 좀 깜, 깜짝 놀랐어. 너무 맛있어서.
어, 아, 입에서 녹아버리는데? 오.
<laughs> 와사비 매워?
아니, 딱 어울려, 나는.
음. 음.
뭐지?
뭐지?
왜 첫 맛의 감동이 계속 가지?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와서 그런가?
<laughs> 진짜 맛있다. 음.
나 대창 별로 안 좋아하는데? 근데 소스가
음, 소스가 너무 맛있다. 매콤달달. 이거는 세트 메뉴에 나오는 닭튀김 샐러드. 음.
대창 하나 더 먹을래?
정식 말고 그냥 단품으로도 있거든? 음, 대창 추가 옵션이 있어야 돼.
있지 않을까?
대창 추가 옵션이 없, 없어.
아, 없네.
음, 뭐 이것도 맛있다.
가리야끼 같은 거 아닌가?
가라아게, 닭튀김.
가라. 음.
맛있지? 이렇게 맛있냐? 음, 음.
진짜 맛있는데?
<laughs> 진짜 맛있어. 와,
대창, 대창이.
진짜 너무 맛있어.
대창이 엄마 아까
와, 이렇게 맛있다고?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대창 중에 제일 맛있어.
오씨, 대창 장난.
이게 나 마지막 남았는데.
너 먹어.
음.
음, 대창이 더 맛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. 이 감동 못 잊을 것 같아.
살짝 제주공항에서 감귤, 청귤, 청귤 그거 먹은 느낌이었어. <laughs> 뭔지 알아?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먹었는데 <laughs>
너무 맛있어. 세트 메뉴에 나오는 우동. 음, 음. 우동도 맛있는데?
응. 미역 들어가는 거 좋아.
음, 얘가 너무 맛있어. 음.
근데 양이 너무 적어. 조금 더 씹을 것 같아. 많이 먹는 사람 입장에서 아니면 대창 추가라도 있으면 잘 돈으로 발라버리면 되는데 대창 추가 없이 두개 먹는
난 구운 자체가 너무 좋아.
원래 동네 좋아. 캠핑 가고
헐, 헐, 맛있겠다, 카레. 카레만. 음, 음, 음.
괜찮지?
맛있.
좀 매콤해서 좋은 것 같아.
음, 김 나는 거. 아, 그게 아니라 포 담가서 새우튀김. 음, 맛있어.
맞아.
근데 밑에 잘 섞어야 돼. 밑에 밥 다 섞어야 돼.
카레는 틀릴 수가 없어.
음, 음.
카레는 틀릴 수가 없는데 나도 인도 카레 잘하겠다.
나 인도 커리 진짜 좋아해. 맛있다.
응. 안 먹어서 후회할 것 같아.
음. 이렇게 돈가스 밥에다가 양배추 샐러드 올려서 먹는 거 좋아해. 음. 맛있다.
햇볕.
오빠 다 먹어.
응?
나는 이게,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?
와, 나도 밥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다.
앞으로는 입원하지 마. 진짜 병원밥이 어떻게 그렇게 맛이 없을 수 있냐.
알죠? 네. 어떤가요? 아, 그래요? 그럼 네.
메뉴, 메뉴 세 개 클리어. 아, 배부르다.